잠시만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도대체 뭐죠? 한국이 뭐 어쨌다고요? 여기 중국은 지금 한국으로 인해 난장판이 됐다고 하는데요. 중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철루이라고 합니다. 중국 북경 출신으로 올해 26살이 되었고, 현재 중국의 유명한 SNS 플랫폼에서 활동 중인 크리에이터, 즉 틱토커입니다. 주로 해외 이슈나 각국의 문화 비교 콘텐츠를 다루고 있으며, 실시간으로 뜨는 글로벌 반응을 분석해 이야기하는 스타일 덕분에 빠르게 팔로워를 모았고, 어느새 구독자 수가 100만 명을 훌쩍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최근까지는 주로 한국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영상들을 제작해왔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 콘텐츠들은 대부분 비판에 가까운 내용들이었어요. 처음부터 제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특별히 싫어했거나 무슨 개인적인 원한을 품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어릴 적부터 매체와 인터넷을 통해 단편적으로 접했던 이미지들이 어느샌가 제 안에서 고정된 프레임처럼 굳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플랫폼 알고리즘은 무섭도록 정직했습니다. 제가 조금만 자극적인 제목이나 논쟁적인 발언을 던지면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댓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을 대신 해줘서 고맙다 거나 역시 루이는 다르다, 한국의 민낯을 보여준다 는 반응을 남기곤 했어요. 처음에는 그 반응이 그저 기분 좋게 느껴졌고 이후에는 그것이 저를 지탱하는 일종의 정체성처럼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나는 깨어있는 사람이고 진실을 말하는 존재라는 착각에 빠졌다고 해야 할까요? 제 자신이 어느새 객관적 시선을 잃은 채 한국 비판가처럼 소비되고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제대로 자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또 하나의 영상이 업로드되고 또 하나의 논란이 일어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댓글 알림이 쏟아져 들어오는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한 줄이 있었습니다. 본 적도 없고 가보지도 않은 나라를 그렇게 쉽게 말하냐. 그 문장은 아무런 꾸밈도 감정 과잉도 없이 던져진 단순한 문장이었어요. 논리적인 반박도 아니었고 제가 쉽게 무시할 수도 있었던 말이었지만 왠지 그 댓글 하나가 제 마음속 깊은 곳을 아주 정교하게 찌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자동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자료를 보고 분석했는데 현지에 가보지 않아도 비판은 가능하지. 오히려 객관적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할 수도 있어. 그렇게 마음속으로 수십 개의 자기 합리화를 줄줄이 떠올렸지만 이상하게 그 댓글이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심지어 영상 제작을 하려고 카메라를 켜도 그 짧은 문장이 자막처럼 제 눈앞에 맴도는 느낌이었어요. 본 적도 없고 가보지도 않은 나라. 그리고 그 주말, 저는 제 노트북을 열어 항공권 예약 사이트를 띄웠습니다. 클릭 몇 번이면 한국행 티켓을 살 수 있었지만 제 손끝은 오래도록 마우스 위에서 망설이고 있었어요. 이걸 정말 해야 할까? 혹시 내 생각이 틀렸다는 걸 확인하게 되면 어쩌지? 그건 단순히 비행기를 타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쌓아온 모든 확신, 정체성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예약 버튼을 눌렀습니다.
말없이 다만 가슴이 묵직한 채로. 그리고 단 하나의 조건을 걸었습니다. 절대로 팔로워들에게 공개하지 말 것. 아무도 모르게 다녀올 것. 저는 한국행을 제 채널에도 알리지 않았고 스태프들에게는 혼자만의 리서치 여행이라고 둘러댔습니다. 촬영 장비는 최소한으로 줄였고 숙소도 일반 관광객들이 잘 가지 않는 동네에 예약했습니다. 아무도 저를 알아보지 않을 만큼 조용한 골목에 묻히고 싶었고 그 속에서 제가 그토록 논쟁했던 진짜 한국이라는 것을 한번 마주해보고 싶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첫날부터 저는 예상보다 더 빠르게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입국장에서부터 안내가 너무도 친절했고 검역부터 수화물 찾기까지 모든 절차가 순조롭고 정확했습니다. 특히 공공 화장실을 이용했을 때는 진심으로 충격을 받았는데요. 일단 입구에서부터 호텔처럼 세련된 인테리어가 펼쳐졌고 안으로 들어가자 은은한 방향제 향이 퍼졌으며 모든 칸이 청결하게 관리되어 있었고 휴지가 잘 비치되어 있었을 뿐 아니라 세면대마다 온수가 바로 나왔어요. 저는 한참 동안 거울 앞에서 멍하니 서 있다가 그제서야 이건 좀 예상 못했다 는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중국의 공공화장실에서 종종 겪었던 불편함과 비교할 때 너무도 상반된 경험이었기에 더더욱 그러했죠. 정말 충격적인 경험 중 하나는 아마도 서울의 지하철 체험이었을 겁니다. 중국에서도 지하철은 매우 중요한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저 역시 익숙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막상 한국에서 처음 지하철역에 발을 들이자마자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온 듯한 기분을 느꼈어요. 자동문을 지나 플랫폼으로 내려가자 제가 가장 먼저 느낀 건 이상할 정도로 조용한 공기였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단지 이동수단이 아니었습니다. 말없이 책을 읽거나 스마트폰을 조용히 보며 자기 일에 집중하는 사람들, 고성 통화를 자제하는 분위기, 서로 줄을 맞춰 자연스럽게 탑승 순서를 지키는 모습까지 저는 말없이 그 장면들을 지켜보며 놀라움과 동시에 묘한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열차가 도착했을 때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안내음은 정확하고 부드럽게 울렸으며 전광판은 한글, 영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4개 언어로 동시에 정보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열차 문은 정해진 위치에 정확히 정차했고 탑승객들은 먼저 내리는 사람들을 기다렸다가 질서 있게 들어섰습니다. 어떤 젊은 남성은 노약자석 앞에 서 있었는데 자리가 비어 있음에도 앉지 않았고 그 옆에 여학생은 책가방을 다리 사이에 가지런히 놓은 채 두 손으로 책을 넘기고 있었어요. 중국에서는 수송을 위한 공간이었다면 여기는 사람을 위한 공간이네. 그 말이 제 입에서 무의식 중에 흘러나왔고 저는 그 말의 의미를 곱씹으며 가슴속 깊은 곳이 찌릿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국에 머문 지 나흘쯤 되었던 저녁이었어요. 하루 종일 거리를 돌아다니며 촬영 없이 사람들의 일상만 조용히 관찰했던 터라 저녁 무렵에는 다리가 꽤나 무겁게 느껴졌고 아무 생각 없이 눈에 들어온 골목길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렇게 무심코 걷던 중 어느 건물 1층에 자리한 무인 마켓이라는 간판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겉보기엔 일반적인 동네 마트처럼 보였지만 입구 근처엔 셀프 개찰기 같은 기계가 놓여 있었고 내부는 일반 상점보다 훨씬 정돈된 분위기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은은한 조명이 상쾌하게 맞아주었고 놀랍게도 그 넓은 공간엔 직원 한 사람 없이도 시스템이 매끄럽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진열대는 냉동식품, 생필품부터 반조리 요리 키트까지 품목별로 완벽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그 옆에는 무인 결제만 가능합니다라는 안내가 깔끔한 디자인으로 부착되어 있었죠. 저는 마치 전시장을 걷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통로를 거닐며 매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누군가가 꾸며놓은 쇼룸이 아니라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면서도 이렇게까지 질서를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물건을 고르며 주변을 흘끗 살폈을 때 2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성이 반찬거리를 천천히 고르던 중이었고 한쪽에서는 교복을 입은 여학생 둘이 우유와 샌드위치를 고른 뒤 키오스크 앞에 서서 아무 말 없이 자동 결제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직원은 없었지만 누구도 허둥대지 않았고 도둑질을 염려하는 듯한 눈빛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그냥 그렇게 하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었고 그 풍경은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낯설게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공간을 누가 지키고 있는 걸까? 그 질문이 머릿속을 스치며 저는 갑자기 한동안 멈춰 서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어딘가에 CCTV는 있었겠지만 눈에 띄지 않는 감시 시스템보다 더 강력하게 느껴졌던 건 이곳을 이용하는 사람들 스스로의 질서감이었어요. 이건 단지 기술의 승리가 아니라 신뢰의 문화가 실현된 장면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순간 저는 이상하게 목이 메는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중국에선 무인 시스템이 종종 실험용으로 시도되곤 하지만 도난이나 훼손을 우려해 결국 보조 인력을 두거나 감시 장치를 늘리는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 역시 사람 없는 곳은 곧 불안한 공간이라고 여겨왔기에 이런 규모의 마켓이 아무런 통제 없이도 조용히 작동하고 있다는 사실이 좀처럼 믿기지 않았어요. 매장을 나오기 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매장 전체를 둘러보았습니다. 아무도 정직하게 사용하세요 라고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그 말을 이미 알고 있다는 듯 행동하고 있었고 저는 그 장면에서 왠지 모를 문화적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하고 나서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저는 숙소 근처 카페에 앉아 조용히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카페는 아담했지만 모든 게 깔끔했고 주문부터 결제, 자리 안내까지 전부 태블릿으로 자동화되어 있었습니다. 직원은 단 2명이었지만 커피는 빠르고 정확하게 나왔고 진동벨 하나로 모든 커뮤니케이션이 끝났습니다. 실내엔 따뜻한 조명이 깔려 있었고 음악은 적당한 볼륨으로 흘렀으며 사람들은 각자 조용히 노트북을 열고 일을 하거나 책을 읽고 있었죠. 그 순간 문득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건 내가 생각했던 후진국의 풍경이 아닌데? 제가 어릴 적부터 자라오며 주입받은 인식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아시아는 곧 중국 중심이었고 중국 외의 다른 나라는 그보다 뒤처진 주변부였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은 늘 중국보다 못 사는 나라, 규모는 작지만 자존심만 센 나라 정도로 묘사되곤 했습니다.
학교 교과서 속에서도 뉴스 기사 속에서도 때로는 가족이나 친구들의 대화 속에서도 한국은 단 한 번도 우위에 있는 나라로 언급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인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던 저에게 지금 눈앞에 펼쳐진 서울의 일상은 단순한 충격이 아니었어요. 마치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현실이 완전히 틀어진 거울을 통해 비춰졌던 가짜 세계는 아니었을까 하는 불안한 자각이었습니다. 구체적인 장면들은 더더욱 그 충격을 키웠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인천공항에서 만났던 보안 검색 시스템은 속도, 정확성, 그리고 사용자 중심 설계 면에서 중국 주요 공항보다 훨씬 앞서 있었고 다국어 서비스, 노약자 동반 보조기기, 셀프 패스포트 등록기 등은 선진국형 인프라라는 말 외엔 표현할 길이 없었어요. 또한 제가 우연히 들른 한 전자제품 매장에서는 매장 직원이 태블릿 하나로 재고 확인부터 주문까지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있었으며 결제 수단도 스마트폰 하나로 QR, NFC, 페이앱, 카드, 교통카드까지 연동이 가능했습니다. 중국 역시 모바일 결제가 활발한 나라이지만 한국의 시스템은 결제 그 자체보다도 삶의 모든 흐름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방식에 가까웠습니다. 그건 단순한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디자인 철학과 사용자 경험을 고민한 결과물이었어요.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건 제가 서울에서 만났던 청년들과의 대화 속에서 알게 된 임금 수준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임금은 중국인들 임금의 2배 수준이었고, 심지어 한국의 1인당 GDP 또한 중국의 2배 가까이에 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과정은 단순히 몰랐던 것을 알게 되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그건 기초를 잘못 쌓은 건물 위에 올라가 있던 사람이 자신이 지금 서 있는 땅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의심하게 되는 혼란이었습니다. 제가 수년 동안 콘텐츠로 다뤘던 한국이라는 주제는 사실 제 안에서 이미 결론이 내려진 대상이었고, 제가 만든 수많은 영상들 역시 그런 전제를 기반으로 편집되고 조작된 프레임 속에 있었던 셈이었어요. 저는 충격 속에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중국에서 말하고 있던 한국은 도대체 뭐였던 거지? 내가 만든 영상은 수많은 중국 사람들의 정보가 되었고 그들은 또 그 정보를 근거로 한국을 이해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정보를 만든 사람이자 동시에 잘못된 인식의 유통자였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왜곡의 출발점은 바로 정보 통로의 편협함에 있었어요. 중국 내부 미디어에서는 한국에 대해 흥미롭지만 중국보다는 한참 뒤처진 나라라는 프레임이 여전히 지배적이고 검색 엔진이나 포털의 알고리즘은 그런 정보들을 우선 노출시켜줍니다. 저 역시 그 안에서 객관적인 분석이라 믿으며 콘텐츠를 만들어왔던 것이죠. 서울에 도착한 지 거의 일주일이 지나갈 무렵 갑작스럽게 몸 상태가 좋지 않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겠거니 하고 무시했지만 점점 목이 따끔거리고 콧물이 나기 시작하더니 몸 전체가 무거워져 마치 모래주머니를 달고 걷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익숙한 환경이라면 차라리 대충 쉬고 넘어갈 수 있었겠지만 여기는 외국이었고 그것도 제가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는 나라였습니다. 아프면 끝이라는 말이 떠오르면서 순간적으로 얕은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중국에서는 병원을 찾을 때 예약과 진료 과정 모두 복잡하거나 예기치 않은 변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병원이라는 장소 자체가 저에게는 항상 긴장을 동반하는 공간이었어요. 그래도 그대로 둘 수는 없어 구글 맵에서 내 주변 병원을 검색한 뒤 가장 가까운 의원 하나를 찾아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 병원은 대로변에 있는 3층짜리 건물의 1층에 자리 잡고 있었고 유리문 위에 작고 단정한 한글 간판이 걸려 있었어요. 내과 소아과 가정의학과라고 적힌 글씨 아래 외국인 진료 가능이라는 작고 조심스러운 문구가 저를 약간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진료실은 전자차트와 각종 디지털 장비가 표준처럼 설치되어 있었으며 의사의 컴퓨터 모니터에는 환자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연동되어 떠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증상 입력과 동시에 약 처방 코드가 자동으로 매칭되고 의료진의 설명과 함께 복용 안내서가 인쇄되어 나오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설명서를 받았을 때 약의 복용 시간, 용량, 금기사항까지 명확한 아이콘과 함께 표기되어 있었는데 심지어 외국인을 위한 다국어 번역 기능이 자동으로 반영되어 있었어요. 그것만으로도 이 시스템은 외국인을 예외로 두지 않는다는 확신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약국은 병원 건물 내부에 바로 연동되어 있었어요. 중국에서는 병원과 약국이 공간상 분리되어 있어 처방 후 다시 이동해야 하거나 대기열이 복잡하게 뒤섞이는 경우가 많은 반면 한국에서는 의료행위의 마무리 단계까지를 하나의 프로세스로 구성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무엇보다 감탄했던 건 대기 시간의 짧음이었어요. 접수부터 약을 손에 들기까지 50분도 걸리지 않았고 그 사이 어디에서도 혼선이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보와 사람의 흐름이 분산되지 않도록 설계된 시스템이라는 점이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돌이켜보면 중국에서는 진료를 받기 위해 몇 시간씩 기다리는 일이 드물지 않았고 예약과 접수 시스템이 따로 연동되지 않아 같은 절차를 여러 번 반복하거나 접수 창구에서 백을 쓰는 경우도 있었어요. 심지어 의사와의 면담 시간은 길어야 2분에 불과했고 진료보다 진입 과정에서 피로감이 더 컸던 경험들이 반복되었죠. 반면 한국에서는 빠름이 기술적 과시가 아닌 사람의 시간과 동선을 줄이기 위한 설계 목표로 작용하고 있었으며 그 속에서 환자는 단지 진료 대상이 아닌 하나의 독립된 사용자이자 경험 주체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오전 일정을 마치고 가벼운 점심을 먹은 뒤 저는 잠시 도시의 소음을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근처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서울 중심가에 이렇게 큰 녹지 공간이 있다는 것부터가 놀라웠지만 진짜 충격은 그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벤치에 앉아 숨을 돌리며 평소처럼 스마트폰을 꺼내들었고 습관적으로 데이터 얼마나 남았지? 라는 생각에 와이파이 설정창을 열었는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많은 네트워크 목록이 잡혔습니다. 그중 서울 공공 와이파이라는 이름이 있었고 별다른 인증 없이 버튼을 누르자마자 연결이 되었어요.
저는 처음엔 반신반의하며 브라우저를 열었고 유튜브를 눌렀습니다. 영상을 누른 지 1초도 안 돼서 재생이 시작됐습니다. 버퍼링? 전혀 없었습니다. 뭐야 이거 진짜 공짜 맞아? 저는 그 자리에서 영상을 몇 편 더 돌려보고 심지어 제 클라우드에 저장해둔 고화질 편집 파일까지 열어봤습니다. 문제없이 열렸습니다. 한참 동안 그렇게 공원 벤치에 앉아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 제 머릿속엔 아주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지금 카페 와이파이 쓰는 것도 아니고 공짜 와이파이로 클립 컷 편집을 하고 있다고. 그건 그냥 좋다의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약간 기분이 나쁠 정도로 충격적이었어요. 중국에서는 정부가 차단한 플랫폼은 VPN 없이는 절대 접근이 안 되고 대형 공공장소의 와이파이는 연결은 되어도 자주 끊기거나 제한된 사이트만 접속 가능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외국 서비스를 사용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저는 늘 기술은 있지만 자유는 없다는 식의 제한 속에서 활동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전혀 달랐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공원이었어요. 사람들이 조깅을 하고 유모차를 끌고 음악을 들으며 산책하는 평범한 생활 공간. 그런데 그 안에서 저는 마치 초고속 통신 실험실 한복판에 떨어진 사람처럼 압도적인 연결 속도를 경험하고 있었던 겁니다. LTE 데이터 없이 단 한 푼도 내지 않고 저는 영상 편집을 하고 클라우드 백업을 하고 해외 서버까지 제약 없이 오가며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있었죠. 여정의 후반부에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한 저녁 북촌에서 촬영을 하던 중 지갑을 잃어버렸고 안에는 여권 사본과 카드, 약간의 현금이 들어있었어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숙소로 돌아온 뒤 근처 지구대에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경찰관은 차분하게 응대하며 CCTV를 확인하겠다고 했고 며칠 뒤 지갑이 발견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잃어버린 지갑이 다시 돌아온다는 게 한국에서는 놀랄 일이 아닌 듯 했습니다. 그때 저는 물었습니다. 정말 이런 일이 자주 있나요? 경찰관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대부분 돌아옵니다. 그 짧은 대답 안에 담긴 확신이 저를 깊이 울렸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겪으며 저는 처음 이 나라를 대하던 태도가 얼마나 편협했는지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보지 못한 것, 혹은 보려고 하지 않았던 수많은 진짜 한국이 이곳에는 존재했고 그것은 뉴스나 자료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귀국한 뒤 저는 며칠 동안 거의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노트북 앞에 앉아 몇 번이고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열었다가 닫고 메모장에 단어를 적었다 지우기를 반복했습니다. 이전처럼 자극적인 제목, 짧은 요약, 날카로운 편집, 클릭을 유도하는 썸네일만 만들면 훨씬 더 쉽게 높은 조회수를 올릴 수 있을 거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만 이번만큼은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만큼은 정제된 시선이 아닌 날 것 그대로의 변화를 담고 싶었어요. 하루 이틀 만에 바뀐 생각이 아니었고 보여주기 위한 콘텐츠도 아니었으며 제 안에서 일어난 아주 개인적인 균열이었기 때문에 단 한마디도 거짓 없이 풀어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영상의 제목은 아주 단순하고 조용했습니다. 한국을 싫어하던 제가 한국을 이해하게 된 이유. 그 영상은 업로드 직후부터 아주 묘한 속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기존 구독자들의 의아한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루이, 무슨 일이야? 갑자기 왜 태도가 바뀐 거야? 이게 진짜 내 생각이야? 아니면 무슨 계약이라도 했어? 며칠이 지나자 댓글창은 더 격렬해졌고 일부는 저를 향해 날선 의혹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돈 받고 영상 만든 거 아님? 이건 한국 정부의 이미지 세탁 프로젝트다. 루이, 넌 우리를 배신했어. 그런 말들은 생각보다 깊이 박혔습니다. 제가 내면의 변화를 용기 내어 표현한 것이 누군가에겐 조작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동안 제가 쌓아온 이미지가 한순간에 뒤흔들릴 수 있다는 현실이 저를 조용히 무겁게 짓눌렀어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또 다른 목소리들이 차츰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한국에 살아봤는데 루이 말이 맞아. 이건 누가 시켜서 할 수 있는 영상이 아니야. 진심이 느껴졌어. 처음엔 의심했는데 끝까지 보니 고개가 끄덕여졌다. 특히 한국에 거주 중인 중국인 유학생이나 직장인들, 그리고 한국을 다녀온 적 있는 중국인 여행자들의 댓글이 하나둘 달리기 시작했고 그들의 메시지는 매우 구체적이고 생생했어요. 나도 처음엔 무조건 한국은 작고 시끄러운 나라라고만 생각했어. 근데 와보니까 전혀 아니더라. 그 영상 보면서 나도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감정이 떠올랐어. 루이가 용기 냈네. 나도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 꺼내기 쉽지 않았거든. 그런 댓글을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저는 마치 스스로 정체성을 다시 써내려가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온 철루이라는 이름은 도대체 뭐였을까? 이전까지 제가 늘 자랑처럼 말하던 객관성, 분석, 팩트 기반이라는 단어들이 실은 얼마나 한쪽으로 기울어진 시야에서 나왔던 것인지 이제는 부끄러울 정도로 명확하게 알 수 있었어요. 그러나 동시에 저는 그 영상이 지금까지 제가 만든 수백 편의 영상 중 가장 진실에 가까웠다는 확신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건 단지 한국을 이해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아니라 나 자신이 틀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인 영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저는 수백 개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익명의 팔로워, 익숙한 제작자 동료들, 심지어 과거에 저와 논쟁을 벌였던 구독자까지도 DM을 보내와 말했습니다. 그 영상 그냥 좋아요 누르고 말기엔 너무 큰 감정이 남았어요. 이제 진짜 루이의 콘텐츠가 시작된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처음으로 가만히 웃었습니다. 수많은 비난 속에서도 수치와 두려움 속에서도 결국 제가 진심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한 사람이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느껴졌어요. 그 영상은 여전히 회자되고 있고 지금도 다양한 해석과 반응을 낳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날 이후 제가 더 이상 어떤 나라를 해석하는 사람이 아니라 새롭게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건 짧은 여행이었지만 결코 짧지 않은 깨달음을 남긴 여정이었어요. 이 사연을 들으니 편협적인 시선은 그 무엇보다 위험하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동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